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제가 겨울에 왔다가 지금은 5월이죠. 5월도 중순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뉴욕 보타니칼 가든으로 놀러 왔어요. 오늘 오후가 되니까 사람들이 좀 꽤 있네요. 예쁜 꽃 찍어 봐드릴게요. 이게 저녁에 축제하려고 이렇게 해놨나 보네요. 아, 너무 예쁘지요? 저기 보세요. 아, 저게 뭐냐면요. 저 건너편에 있는 건 이따 찍어봐 드릴게요. 저기는 작약들이에요. 작약들. 여기는 이렇게 이런 공간을 이렇게 해놨네요. 지금 여름하고 봄하고 겨울하고 꽃을 항상 이렇게 바꿔가며 이렇게 해놨네요. 아름답지요? 가을에는 가을 분위기 나게 해놓고 겨울에는 겨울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해놓고 아름다운 식물원이에요. 여기 디지털. 아우, 이쁜데. 풍년화.